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 Eh? Why do I feel like I linger? Linger between the words to say.
오빠야, 내가 진짜
사랑을 해도 우리가 만나. Good morning 이렇게 문자를 보내.
아니 좋지요.
3분의 1.
이게 나하고 나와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주임님. 같이 내려가요. 나 퇴근하고 싶어. <laughs> 예? 아, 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밑에. 좀 더 봬요. 아, 좀 더 뵈는 게 아니지. 예.
촬영한 거야, 촬영?
오늘 브이로그. 대은이의 브이로그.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사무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보고 싶어서 빨리 왔지. <laughs> 예? 한도란 주임님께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하고 나면 대응 1조는 저희 4조가 나가고, 나머지 대응 2조는 이명석 주임님이랑 홍태규 주임님.
네.
예. 그리고 오늘 원래 자체 훈련이 예정돼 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아니면 의료 쪽으로 아니면 실내 교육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의료로 하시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형님 오늘 주임님께서 아니면 못 읽잖아.
서예. 예.
<laughs> 나 그거 복사해서 네이버에 찾아봤어요, 사실.
글씨.
<laughs> 혹시 뭐가
오늘 오전에는 그 북약부 수량을 다시 체크해야 돼서.
수량 파악이요?
네.
그래서 큰 돌 하나 이게 딱 올려놓으면 어차피 이 헬기 빠면도 이게 안 날아가.
벌쏘인사랑 이기석 주임밖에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한 명밖에 못 갔잖아요. 힘들어.
해가지고 이 체크해 연간 체크해내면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셰프. 오늘은 메뉴가 뭐예요?
오늘 미역국입니다. 소고기 미역국.
어우, 소고기. 역시 귀농의 아들. 좀 물이 작아 보이는데?
아, 이제 더 살 거예요. 맛이 있어 보이나요?
모르겠는데. <laughs> 야, 애미야, 국이 짜다.
너랑
어머니 입맛이 변하신 거예요?
<laughs>
그 생각도 바뀔 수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후보자의 잘못
네, 안 힘들면
2시부터 시작하시죠. 너가 먼저 하는 거야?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힘들어.
나 구마
진짜 많네요.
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구급약품 수량이 새로 올라와가지고 지금 체크하고 있어요.
네. 아, 수량 파악하고 계신 거예요?
유통기한이랑 그리고 수량이랑 인치별로 몇 개 사용했는지.
저희 이제 장비 중에 산불 장비가 있는데 그거 관리하는 이력 카드를 좀 하나 만들려고 해요.
네. 아, 산불 담당이시구나.
백업줄 2명에 2개로 지금 3명이 매달려야 되는데, 네? 차라리 이것도 무리가 간다고. 왜냐면 뭐 80, 만약에 80kg 3명이다 그러면 240kg예요. 이거를 내가 맨날 얘기한 거 혼자 혼자 해서 데리고 내려.
한 명, 예.
이게 엄청 힘들어. 길이도 문제고. 그래서 힘들어서 둘이 하는 거야, 수평은. 혼자 내려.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이게 확실히 이게 보호제로 쓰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네, 요렇게 하면은 지금 총 6명이 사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6명을 했고 그러니까 차량.
맛있네. 역시 시골 옥수수. 이거는
아, 뜨거! 어, 뜨거!
전자레인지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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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간 종류가 뭐예요?
뜨거, 뜨거.
찰옥수수랑
조금 더.
새로운 거 더 길어요. 출사목이 한 여기까지 오거든요. 한테 조용할 때는 이렇게 대주세요.
그치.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그래서 입니다. 그러니까 상처 부위에서 여기가 더러우면은 이렇게 닦아내는 거죠. 밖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막 닦아요.
예, 여기까지.
완전히 이걸 덮어지게?
예.
움직이지 마라 이거.
실전에 해보면.
맞아요. 저도 그러니까 해보니까 아, 이 상태가 불편한 게 뭔지 알겠어요.
주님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먼저 가보겠습니다.
찐따오에서 먹어봐. 진짜
먼저 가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5km 반 한 점.
Now we won't go back home today, until the very last hour. We still got few more days to slay. It's gonna get so much louder. Now we're here to take control over your body and over your soul. We're gonna take back everything and lose it all. Lose it all.
Lose it all. Feel it in your arms, feel it in your legs, feel it on your fingertips and feel it in your head.